온스테이지 이자연입니다. 새해부터 가요계는 이들로 인해서 들썩이고 있습니다. 새해 첫날부터 콘서트를 열어서 자신들의 활약상을 널리 알리고 있는 그룹 샤이니 소식인데요. 샤이니는 최근 단독 콘서트를 통해서 그동안 가지고 있었던 소년 이미지를 벗고 남성미를 물씬 풍겼습니다. 뭇 여성들의 가슴을 설레게 만든 그룹 샤이니, 그들의 멋진 무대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샤이니입니다.
블링블링 빛나는 다섯 남자 샤이니가 국내 첫 단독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이천십일 년 첫날 팬들과 특별한 만남을 가진 샤이니, 함께 만나보시죠. 누난 너무 예뻐 링딩동으로 인기를 모은 국내 최정상 아이돌 그룹 샤이니가 데뷔 이 년 칠 개월 만에 처음으로 단독 콘서트를 가졌는데요. 이날 콘서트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연 샤이니.
신년 무대인 만큼 저희가 정말 더욱더 즐겁게 팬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무대를 많이 마련했고요. 그리고 또 멤버들의 개개인의 무대가 굉장히 볼만한 거리가 되니까 정말 너무너무 재밌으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소녀시대 선배님들, 동방신기 선배님들, 슈퍼주니어 선배님들 되게 너무 많은 어, 소속사 선배님들께서 찾아오셔서 저에게 응원을 또 해주시고 코멘트도 해주셔서 오늘은 더욱더 열심히 잘 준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 대만과 태국 팬미팅을 잇따라 가진 샤이니는 아시아에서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해 십이월에 일본 도쿄에서 단독 콘서트를 개최해 이만 사천여 명의 관객을 동원하기도 했죠.
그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저희의 콘- 콘서트를 관람해 주실지는 몰랐어요.
네.
사실은 몰랐는데 또 와주시니까 너무 감사했고
네. 네, 아무래도 저희 회사에 있는 동방신기 선배님이나 지금 소녀시대 선배님 일본에서 또 활동을 하면서 저희가 갈 수 있는 길을 그 잘 다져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아무래도 그 도움을 받아서 좀 더 쉽게 일본에서 좀 큰 인기를 얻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드라마나 어, 애니메이션이나 또 여러 가지 만화로 공부를 어, 뭐랄까요?
네, 네,
가볍게 쉽게 접할 수 있는 방법으로 많이 공부를 하고 있고 저희 멤버 중엔 키군이 특출난 <laughs> 재능을
네, 좀, 네, 네, 키군이, 네,
어, 가장 열심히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어에
그렇습니다.
너무 잘해요.
네.
신동이에요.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laughs> 콘서트 소감을 살짝 짧게 억양과 함께.
네.
아.
皆さんこのコンサートに来てくれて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今日頑張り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좋은 얘기예요. <laughs>
성황리에 마친 일본 콘서트에 이어 이번에는 국내 단독 콘서트를 열게 된 샤이니. 특히 뮤지컬에서 활발하게 활동해온 온유군은 국내 팬들을 위한 깜짝 퍼포먼스를 준비했다죠.
어, 제가 이 무대를 고르게 된 계기는요. 정말 너무너무나도 많은 감동을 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무대를 골랐는데요. 더욱더 많은 감, 감정을 실어서 부르면은 많은 분들이 감동하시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무대에서 꼭 노래를 하고 싶었던 그런 곡이었습니다.
또한 이번 콘서트에는 특별한 게스트들이 지원 사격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어, 뭔가 새로운 무대를 꾸미고 싶고 또 저희 저희만의 색깔을 보여주면서 이제 관객들과 하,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생각하다가 길기는 무대를 하기 위해서 쌈디 형과 같은 무대를 서게 되었는데 좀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마 굉장히 보시면서 즐거울 것 같습니다. 많이
퍼포먼스 중에 여자 주인공이 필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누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크리스탈이 되게 그런 역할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 크리스탈 씨를 제 무대 피처링에 서게 되는데 너무나 잘해주더라고요.
만여 명의 팬들과 함께한 이번 콘서트는 와이어 액션과 멤버들의 다양한 퍼포먼스 무대를 선보이며 성공적으로 끝마쳤는데요.
저희만의 또 색깔로 여러분께 더 열심히 해서 더 발전된 모습과 더 열심히 한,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더 친근하게 다가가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그리고
저희가 삼월에 일본 데뷔가 확정됐어요. 그래서 삼월에서부터 또 일본 활동도 열심히 할 것 같고 그동안 한국 팬분들 외로우시지 않게 노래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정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나는 다섯 남자 샤이니, 앞으로 국내외에서 펼칠 멋진 활동 기대하겠고요. 한류 중심에서 우뚝 서는 최고의 그룹이 되길 바랄게요.